노블레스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수진 일 구역 진행 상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진 일 구역은 현재 권리자 재산에 대한 감정평가 작업이 마무리되었으며 수일 내로 감정평가 금액이 권리자들에게 공시될 예정입니다. 권리자들의 아파트 분양 신청은 오월 중순부터 시작되며 분양 신청 완료 후에는 세입자 실태조사와 영업권 평가 작업이 진행되게 됩니다. 재개발 사업이 별 무리 없이 꾸준히 진행되고 있는 수진 일 구역, 예상대로 관리처분이 이루어진다면 내년에는 이주가 시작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주 기간까지 고려해 본다면 앞으로 이 년 정도 이후에는 철거 작업을 시작으로 아파트 공사가 진행되고 이천삼십일 년에는 새 아파트에 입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진 일 구역의 현재 매매 시세는 칠억 후반에서 팔억 초반 정도입니다. 실거주 목적 또는 장기 보유 목적으로 진입하기에 좋은 수진 일 구역입니다. 아파트 일반 분양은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은 성남시 지역 특성상 재개발 지역의 매물을 매입하여 아파트를 분양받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성남시 재개발 지역 중 가장 좋은 입지를 가지고 있는 수진 일 구역입니다. 수진 일 구역에 대해 궁금하신 내용은 언제든 노블레스 부동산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수진 일 동에 대한 소식이었습니다.